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마음으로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말씀 속에서 길을 찾고 발견하며 말씀 안에서 꿈과 비전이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요셉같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들기 위하여 마음을 쏟으며 여호수아와 갈렙과 다윗처럼 절대적인 믿음으로 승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비전을 향하여 달려가다가 혹 장애물 때문에 넘어지거나 쓰러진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되면 거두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일어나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눈물 뿌리며 씨를 뿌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된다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우리 가족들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되게 하옵소서. 괴롭고 속상한 일이 있을 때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더욱 의지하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소망의 가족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긍정의 가족되게 하옵소서. 걱정, 근심, 두려움이라는 부정적인 단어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인하여 모두 사라지고 평안과 감사, 믿음, 사랑, 축복이 가득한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우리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직장을 축복하시고 사업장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